자, 이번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도형은 넓이가 각각 이, 삼, 팔, 십이인 정사각형을 한 정사각형의 대각선의 교점에 다른 정사각형의 한 꼭지점을 맞추고 겹치는 부분이 정사각형이 되도록 차례로 이어붙인 것이다. 이 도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우리가 일단 구해야 되는 건 둘레의 길이네요. 자, 그럼 일단 둘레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시면 둘레가 요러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빨간색 선으로 그어지는 거 보이시죠? 요게 이 도형의 둘레인데 사실 이 도형의 둘레를 한 번에 뭔가 방법으로 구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작전을 어떻게 짤 거냐면은 요 사각형들의 각각의 둘레, 정사각형이 네 개가 있는데 요 네 개의 정사각형의 둘레를 모두 더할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무엇을 빼줄 거냐면 요 사이에 겹치는 녀석들도 정사각형이죠. 겹치는 정사각형 세 개가 있는데 요 세 개의 둘레를 빼는 방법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정사각형 네 개의 둘레부터 구해 보도록 할게요. 길이가 주어져 있지가 않아요. 넓이만 주어져 있습니다. 그럼 제일 작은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이, 그 다음 것은 루트 삼, 그 다음 건 루트 팔이니까 이 루트 이, 마지막 거는요 루트 십이면 이 루트 삼. 요 정도는 금방금방 빼내실 수 있겠죠. 그렇다면 정사각형은 한 변이 네 개씩이죠. 그러면 루트 이도 네 개, 루트 삼도 네 개, 이 루트 이도 네 개, 이 루트 삼도 네 개. 저는 다 더한 다음에 한꺼번에 곱하기 사를 할게요. 이게 모든 도형의 둘레입니다. 그렇다면 먼저 첫 번째 도형 둘레를 구하시면 얘는 사 가로 열고 동류항 미리 계산해 버릴게요. 삼 루트 이 동류항처럼 계산한다고 배웠었죠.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삼은 역시나 삼 루트 삼입니다. 계산해 주시면 십이 루트 이 더하기 십이 루트 삼이 되겠네요. 자, 그럼 여기에서 이제 빼줄 건데 빼주는 도형은 어디 있냐면은 요 중간중간에 있는 겹치는 정사각형의 모양이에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알 길이 없다라는 거죠. 자, 머리를 좀 짜내야겠는데 생각해보니까 요 한 변의 길이는요, 잘 보시면 일 번 정사각형과 이 번 정사각형이 맞닿는 부분에서의 생기는 녀석은 일 번 정사각형 길이의 절반에 해당돼요.
이 번과 삼 번이 모이는 걸 보면은 이 번 정사각형의 절반이 되고요. 삼 번과 사 번이 모이는 곳의 정사각형을 보시면 얘는 역시나 삼 번 정사각형의 절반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렇다면 첫 번째 일 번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이분의 루트 이. 이 번 정사각형의 어, 말을 좀 잘못한 것 같네요. 이 번과 삼 번 사이에 있는 요 두 번째 겹치는 정사각형의 넓, 한 변의 길이는 이분의 루트 삼. 삼 번하고 사 번 정사각형 중간에 끼어 있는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이분의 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. 그러니까 일 번 정사각형 둘레의, 아니 길이의 절반, 이 번 정사각형 둘, 길이의 절반, 삼 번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의 절반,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럼 요거 더해서 곱하기 얼마를 할까요? 역시나 사를 하겠습니다. 얘가 두 번째 녀석. 자, 그럼 요거 정리해 주시면요. 뭐 분배하겠습니다. 이 루트 이 분배하시면 이 루트 삼 분배하시면 뭐 이건 여기서 약분되네요. 사 루트 이. 계산 더 할 수 있죠? 루트 이 루트 이 더해주니까 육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삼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세웠던 작전은 무엇이었냐면은 여기 첫 번째 케이스와 두 번째 케이스 구한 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일 번에서 이 번을 빼주면 되겠네요. 그렇다면 십이 루트 이 더하기 십이 루트 삼에서 빼겠습니다. 육 루트 이 더하기 이 루트 삼을. 그럼 루트 이끼리 루트 이끼리 빼주니까 육 루트 이 남고요. 십이 루트 삼, 이 루트 삼 빼주니까 얼마가 돼요? 십 루트 삼하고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